설 명절을 앞두고 일부 지자체에서 주민들에게 최대 60만 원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공짜로 돈 준다는데 좋은 거 아니야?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돈이 왜 공짜가 아닌지, 왜 결국 우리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인지 정확하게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반갑습니다. 경제스나이퍼입니다. 오늘은 지자체 민생지원금의 불편한 진실을 숫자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양질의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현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 1월 현재 설 명절을 앞두고 전국 지자체들이 민생지원금 지급에 나서고 있습니다. 임실군은 이미 12일부터 지급을 시작했고 다른 지자체들도 곧 시작할 예정입니다. 충북 보은군은 전국에서 가장 많은 금액인 1인당 60만 원을 지급합니다. 1차로 30만 원은 설 전에, 2차로 30만 원은 5월에 나눠서 지급될 예정입니다. 총 예산은 188억 원입니다. 충북 영동군과 괴산군은 각각 50만 원씩 지급합니다. 영동군은 약 217억 원, 괴산군은 약 180억 원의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전북 군위군도 54만 원을 지급합니다. 예산은 124억 원입니다. 전북 정읍시는 30만 원, 남원시와 임실군은 각각 20만 원씩 지급합니다. 충북 지역만 봐도 11개 기초지자체 중 7곳이 현금성 지원에 참여했습니다. 이게 한두 곳이 아닙니다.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흐름입니다. 혹시 서울이나 경기도는 왜 안 주냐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서울시 인구가 약 950만 명입니다. 1인당 50만 원만 줘도 4조 7,500억 원이 필요합니다. 보은군 예산 188억 원에 250배입니다. 규모 자체가 다릅니다. 지금 설 앞두고 현금 뿌리는 곳은 대부분 충북, 전북, 전남, 경북의 농촌 기초지자체입니다. 왜 그럴까요? 충북 옥천군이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에 선정되면서 매달 15만 원 지급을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탈락한 옆 동네들이 경쟁적으로 우리도 준다며 뛰어든 겁니다. 결국 이건 정책이 아니라 경쟁입니다. 선거를 앞둔 경쟁이요? 자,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이 돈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요? 지자체 통장에 돈이 넘쳐서 주는 걸까요? 아닙니다. 대부분의 지자체는 스스로 벌어서 쓸 수 있는 돈이 거의 없습니다. 이걸 보여주는 지표가 있습니다. 재정 자립도라는 건데요. 재정 자립도가 뭔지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직장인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월급이 있잖아요. 내가 벌어서 내가 쓰는 돈, 그게 재정 자립도입니다. 지자체가 스스로 벌어서 쓸 수 있는 돈이 전체 예산의 몇 퍼센트냐는 거죠. 60만 원을 지급하는 보은군 재정 자립도가 얼마일까요? 10%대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100만 원을 쓰려면 10만 원만 자기가 벌고 90만 원은 중앙정부한테 받거나 빚을 내야 한다는 겁니다. 20만 원을 지급하는 진안군은 더 심각합니다. 2021년 기준 재정자립도 6.4%로 전북에서 가장 낮습니다. 2025년 기준 전국 지자체 평균 재정자립도가 48.6%입니다. 대부분의 지자체가 절반도 스스로 못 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런 지자체들이 수백억 원씩 현금을 뿌리고 있습니다. 그 돈이 어디서 나왔겠습니까? 바로 빚입니다. 2025년 10월 26일 국회에서 지방재정법 개정안이 통과됐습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요. 지방채 발행 요건을 대폭 완화한 겁니다. 원래 지방채는 재해복구나 대규모 투자 같은 특수한 경우에만 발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민생회복 소비 쿠폰 지급, 경기 침체, 대형 소송비용 같은 긴급재정 명목으로도 지방채를 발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쉽게 말해서 현금 뿌리려고 빚내는 게 합법이 된 겁니다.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전주시는 재정자립도가 22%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1차 소비 쿠폰 사업 때 다른 사업비를 먼저 쓴 다음에 그 구멍을 메우려고 65억 원짜리 지방채를 발행했습니다. 2차 소비 쿠폰 때는 추가로 537억 원을 더 투입했습니다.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대전시는 지방채 발행 한도인 2,819억 원에 가까운 2천억 원을 발행하려고 합니다. 동아일보 보도에 따르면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결국 빚으로 복지 지출을 유지하는 구조가 고착화될 수 있다. 숙명여대 강인수 교수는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지방채 발행을 폭넓게 허용하면 국가적으로 중요하지 않은 현금성 정책과 단기 투자에 예산이 흘러갈 위험이 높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지금 받는 60만 원 지자체가 빚내서 주는 겁니다. 그 빚은 누가 갚느냐? 우리가 세금으로 갚는 겁니다. 빚만 문제가 아닙니다. 일부 지자체는 예비비와 재해기금을 빼서 현금을 뿌리고 있습니다. 예비비가 뭔지 아시나요? 비상금입니다. 가정에도 비상금이 있잖아요. 갑자기 병원 가야 할 때, 갑자기 차 고장났을 때 쓰려고 모아두는 돈이요. 지자체도 똑같습니다. 태풍 와서 도로 무너지면 고쳐야 하잖아요. 전염병 터지면 방역해야 하고요. 그때 쓰라고 법으로 정해둔 돈입니다. 그게 예비비고 재해기금입니다. 김제시 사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2022년에 모든 시민에게 100만 원을 줬습니다. 2025년 초에 또 50만 원을 줬습니다. 총 1,200억 원이 넘는 돈을 썼습니다. 김제시는 뭐라고 했냐면요. 안정화 기금과 세외 수입, 세출 구조 조정으로 재원을 마련했다. 문제없다. 근데 김제시 부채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980억 원입니다.
전북 14개 시군 중에서 세 번째로 많습니다. 가장 적은 장수군의 7배가 넘습니다. 재정 자립도는 9%대입니다. KBS가 취재한 내용을 보면 시민단체 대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비비와 안정화 기금은 재정이 긴급하게 필요할 때 수혈하려고 모아놓은 겁니다. 지방채가 있는 곳은 빚부터 갚아야 합니다. 진짜 재난이 오면 어떻게 될까요? 태풍 와서 집 무너지면요? 전염병 터지면요? 그때 쓸 돈이 없습니다. 이미 다 썼으니까요. 비상금을 빼서 쓴 겁니다. 정작 급한 일이 생기면 손 쓸 수가 없게 됩니다. 이 타이밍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이 2026년 1월입니다. 설 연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2026년 6월 3일에 뭐가 있을까요? 지방선거입니다. 설날 전에 60만 원 주고 5달 뒤에 투표합니다. 그 사이에 주민들 기억에 뭐가 남겠습니까? 아, 그 군수가 돈 줬지. 이게 남습니다. 실제로 이 흐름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충북 옥천군이 먼저 발표했습니다.
2026년부터 모든 국민에게 매달 15만 원의 지역화폐를 2년간 기본소득으로 지급하겠다고요. 그러니까 옆 동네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에서 탈락한 보은군, 영동군, 괴산군, 단양군이 속속 대응에 나섰습니다. 우리도 준다. 왜 그랬겠습니까? 옆 동네는 돈 주는데 우리 동네는 안 주면 선거에서 불리하니까요. 주민들이 왜 우리만 안 줘? 이러니까요.
실제로 옥천군은 기본소득 발표 한 달 만에 1,200여 명이 순유입했습니다.
돈 주니까 사람들이 몰려온 겁니다. 서울신문 보도를 보면 지방선거 출마 예정자들이 직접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지자체들이 지방선거를 코앞에 두고 주민복지를 핑계 삼아 포퓰리즘 사업을 보란 듯이 자행하고 있다. 투표 전에 돈 뿌리고 당선되고 빚은 다음 임기에 갚는 구조입니다. 그 빚 누가 갚습니까? 우리가 세금으로 갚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60만 원 받으면 좋은 거 아니야? 절대 아닙니다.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지자체 빚이 늘어납니다. 빚이 늘어나면 이자도 내야 합니다. 그 이자 세금으로 냅니다. 둘째, 빚 갚느라 다른 데 쓸 돈이 없어집니다. 도로 안 고칩니다. 버스 노선 줄입니다. 경로당 지원 줄입니다. 육아 지원 줄입니다. 눈에 안 보이는 곳에서 삶의 질이 떨어집니다. 셋째, 진짜 재난이 오면 대응할 돈이 없습니다. 예비비와 재해기금을 이미 다 썼으니까요. 피해가 더 커집니다. 넷째, 정부도 가만 안 있습니다. 재정 건전성이 나빠지면 교부세를 깎습니다. 그럼 지자체 돈이 더 줄어듭니다. 악순환입니다. 나라살림연구소 이상민 수석연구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입 규모에 맞춰 세출을 편성해야 한다는 균형재정 원칙을 허무는 조치입니다.
현 세대의 현금성 지원을 위해 미래 세대의 빚 부담을 떠넘기지 않으려면 불필요한 예산을 줄이고 지출 구조조정부터 해야 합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60만 원 받고 앞으로 몇 년간 세금 더 내고 복지 줄고 불편하게 삽니다. 60만 원이 공짜가 아닙니다. 앞으로 낼 세금을 미리 당겨 쓰는 겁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지금 전국 지자체들이 설 명절을 앞두고 수십만 원씩 현금을 뿌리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 돈의 출처입니다. 대부분 빚이거나 비상금이거나 다른 사업비를 돌려막기 한 겁니다. 6월 지방선거를 5달 앞둔 시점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받는 건 지금이지만 갚는 건 우리입니다. 바로 세금으로 말입니다. 계속 이렇게 흘러가면 성실하게 직장 다니고 착실히 세금 내고 성실히 육아하는 지금 세대들에게 더욱더 큰 짐을 부과하는 것일 겁니다. 투자도 그렇고 정책도 그렇습니다. 눈앞의 이익만 보면 안 됩니다. 그 뒤에 숨겨진 비용을 봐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그 판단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경제스나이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